그 세액을 줄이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은 세액공제 감면을 적절히 잘 적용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비용 처리를 억지로 더 많이 하는 것보다는 법에 근거해서 세액공제를 받는 거니까 조금 더 안전하겠죠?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서월의 김석주 세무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다양한 세액공제 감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세액공제 감면이 절세 효과가 상당히 크거든요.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유용한 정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고용증대 세액공제라는 세액공제가 있어요. 그 전년도보다 상시근로자 수가 증가한 경우에 받을 수 있는 세액공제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통합고용증대 세액공제라고 해서 최소 팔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오백오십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해요. 이게 공제 금액이 굉장히 큰 공제거든요. 청년 근로자 세 명만 증가해도 거의 사천오백만 원이면 차 한 대 뽑을 수 있는 금액도 공제가 가능하니까 반드시 숙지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 유의할 점은 소비성 서비스업이랑 부동산 임대업 이런 곳은 제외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 소비성 서비스업은 호텔업, 여관업, 주정업, 오락실 등을 말하는데요. 아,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호텔업 같은 경우에 관광호텔 같은 경우에는 공제가 가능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해서 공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고용증대세액공제는 공제금액이 일반적으로 가장 큰 세액공제이기 때문에 누락되지 않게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사후관리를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이게 중소기업 기준으로 이 년의 사후관리가 있는데요. 이 사후관리라고 함은 최초로 공제받은 과세 연도보다 상시근로자 수가 감소를 하게 되면 공제받은 금액을 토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정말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반드시 전문가랑 상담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소기업 사회보험료 세액공제예요. 이 공제도 고용증대 세액공제랑 마찬가지로 상시근로자가 증가를 하면 받을 수 있는 그런 세액공제예요. 이 세액공제 내용은 사실 법 제목에 다 쓰여 있어요. 중소기업이어야 되고 상시근로자가 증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사회보험료 금액을 납부를 하신 게 있으면 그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일 년간 공제가 되고요. 만약에 그 다음 사업연도에도 상시근로자가 감소를 하지 않는다면 최대 이 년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 기본적으로 증가한 근로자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사회보험료를 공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청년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까지도 공제가 가능하니까 이 세액공제도 놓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도 사후관리가 존재해요. 물론 이천이십일 년까지 공제받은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사후관리가 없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공제받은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의 사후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사회보험료 세액공제를 받으셨으면 일 년 동안은 상시근로자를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 세액공제도 일 년 이내에 상시근로자가 감소를 하게 되면 공제받은 금액을 추징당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인데요. 해당 감면은 조세특례제한법 칠 조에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 중소기업에 대해서 소득세 또는 법인세를 감면을 해주는 겁니다. 감면율은 그 사업장의 소재지와 업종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요. 최소 오 퍼센트부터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 그 도소매업, 제조업, 건설업 등 그 다양한 업종이 대상인데요. 그 감면이 안 되는 대표적인 업종을 말씀을 드리면 음식점업이 중소기업 감면이 안 돼요. 그리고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분들 그 의원 개업하시고 나서 소득금액이 일억이 넘으시면 중소기업 감면은 어렵습니다. 그 네 번째는 창업 중소기업 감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 우리나라는 창업하신 분들에게 세제 혜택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창업하면은 세금을 거의 안 낼 수 있게 국가에서 혜택을 많이 주고 있어요. 지방에 창업을 하셨다. 그럼 청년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청년이 아닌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의 감면율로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만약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서 창업을 해주셨다. 그러면 청년의 경우에만 창업 감면이 가능해요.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의 감면율로 감면이 됩니다. 그 주의하실 점은 창업하신 후에 소득이 발생한 연도부터 오 년 동안 감면이 가능한 겁니다. 창업하자마자 사업이 바로 잘 되면 너무 좋겠죠. 아, 그런데 처음 창업하고 난 다음에는 비용만 많이 나가고 소득이 많이 발생 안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어, 이런 경우에는 결손이 발생하게 될 텐데, 제가 만약에 오늘 창업을 해서 영업을 시작했어요. 근데 첫 번째 연도부터 네 번째 연도까지 사 년 동안 결손만 발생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오 년째에 창업 감면 한 번 받고 그 다음부터는 오 년이 지나서 감면 못 받는다 라고 하면 너무 억울할 것 같지 않나요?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법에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면 처음 사 년 동안은 결손이 났잖아요. 그럼 이제 오 년 차부터 오 년간 감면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감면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잘만 이용하면은 정말 많은 절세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누락되지 않도록 꼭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청년에 해당하면 더 큰 폭으로 감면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그럼 대체 몇 살까지가 청년인데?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창업 당시 나이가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에 해당하면은 청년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근데 남자의 경우에는 군대에 다녀오시잖아요. 그 군 복무 기간은 이제 산입을 해줍니다. 그래서 군대를 다녀오신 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십육 세까지 청년 창업 감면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 감면 대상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창업 감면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도 감면이 됩니다. 아, 대신 도소매업은 창업 감면 대상이 되지 않아서 감면이 어려워요. 그 이 외에도 제조업, 건설업, 통신판매업 등 다양한 업종이 공제 대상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통합투자세액공제라는 세액공제가 있어요. 그 이십 년부터 사업에 투자한 설비가 있는 경우에는 십 퍼센트의 감면율로 공제가 가능한 거예요. 사업용 자산에 투자하면 그 금액이 꽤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 퍼센트 공제율이면 정말 큰 절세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찬가지로 소비성 서비스업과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은 제외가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이전에 투자한 금액은 공제를 못 받을까요? 그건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중소기업 투자세액 공제라고 해서 삼 퍼센트의 감면율로 공제가 가능해요. 그리고 일부 사업설비 같은 경우에는 생산성 향상 설비 세액공제라고 해서 칠 퍼센트의 감면율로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통합투자세액공제 같은 경우에 중소기업은 기본 십 퍼센트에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직전 삼 년 평균보다 더 많을 경우에 그 삼 퍼센트의 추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주의할 점은 투자세액공제도 이 년 이내에 투자자산을 처분하거나 임대하시면은 공제금액이 추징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후관리에 반드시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 세액을 줄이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은 세액공제 감면을 적절히 잘 적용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비용 처리를 억지로 더 많이 하는 것보다는 법에 근거해서 세액공제를 받는 거니까 조금 더 안전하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공제 감면을 잘 활용하시면 정말 합법적이고 안전한 방식으로 절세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숙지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